자, 그 첫 번째 해결 방법은 이거예요. 저장된 원소들을 배열의 앞부분으로 이동시켜서 기존에 요것을 포화 상태로 인식하는 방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해봅시다. 어, 프론트가 여기고 리어가 여기에요. 그래서 원소가 지금 한 개 있는 거죠. 이거 빼기 이거가 원소의 개수니까 이 노란 부분이 유효한 원소입니다. 그런데 어, 프론트가 이만큼 쫓아왔기 때문에 앞에 여유, 여유 자리가 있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리어가 어, 엔 마이너스 일인 거를 확인했다. 그러면은 요거를 shift 하는 겁니다. 왼쪽으로 쭉 밀어요. 만약에 유효한 원소가 두 개 있다. 그러면 두 칸 밀면 되겠죠. 한 개 있다. 그러면 세 칸 밀 수 있으니까 세 칸 밀면 되겠죠. 그래서 세 칸 민 형태는 이렇게 됩니다. 프론트는 마이너스 일, 리어는 영. 그러면 풀이 아니죠. 원소를 세 개 더 넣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죠. 예, 이런 식으로 해결하겠다라는 것인데 어, 이럴 때에는 어떤 문제가 있나요? 배열로 구현한 어, 구현한 단점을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드러내는 방법인 것이죠. 이동 작업은 연산이 복잡하고 어, 효율성이 떨어진다. 즉 배열에서의 어, 원소 삽입 삭제 하는 것과 같은 shift 연산이 발생하기 때문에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소를 물리적으로 밀지 않고도 앞에 남아도는 이 자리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해결 방법이 있어요. 어, 그 부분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해결 방법은 일차원 배열이 이 영 번째 원소하고 일, 이, 삼, 사 해서 쭉 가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마지막 원소하고 서로 맞닿아 있다고 생각하고 큐에다가 어, 원소를 넣는 겁니다. 그럼 해봅시다. 영 번 채우고 일 번 채우고 이 번 채운 다음에 쭉 채운 다음에 어, 여기까지 채웠어요. 그 다음에 한 서너 개를 어, 삭제했어요. 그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예요. 비어있는 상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어, 지금 현재 리어가 엔 마이너스 일이긴 하지만 프론트가 영 번이 아니다. 즉 프론트가 이만큼 같다. 그러면은 내 바로 다음번에 넣어도 되는구나. 빈자리구나 라는 걸 인식할 수 있죠. 프론트의 위치와 리어의 위치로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음 자리로서 영 번 자리에다가 원소를 넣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뺑뺑 돌면서 프론트하고 리어가 각각 이런 식으로 돌면서 이동한다 라고 하면 둘이 서로 같은 자리에, 즉 empty가 되는, 아니 또는 풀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는다면 둘 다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자리 바로 다음 자리는 영 번 자리다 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어 그냥 계속 이 full로 찬, 여기 원소 개수가 만약에 열 개라고 해봅시다. 실제적으로 열 개가 다 차기 전에는 뺑뺑 돌면서 계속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방법을, 방법으로 연구를 한 게 원형 큐의 형태예요. 그래서 이것은 지금 원형 큐의 당연히 논리적인 구조죠. 실제 물리적인 구조는 뭐예요? 그냥 배열이에요. 처음이 있고 끝이 있는 그냥 배열인데 그것을 논리적인 구조로서 이렇게 첫 번째 원소와 마지막 원소가 맞닿아 있는 원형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덱스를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두 번째 해결 방법이 답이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두 번째 해결 방법에서는 원소를 shift 시킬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인덱스 값만 가지고 잘 운영을 하면 이런 방법으로 원소를 shift 시킬 필요도 없고 남아도는 자리가 하나라도 있을 때는 계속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물리적으로는 일렬이지만 논리적으로는 원형으로 돌아가는, 원형으로 차례대로 액세스하는 원형 큐를 구현하는 방법에는 어, 어떤 식의 어, 연산자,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두 가지 힌트가 나와 있어요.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첫 번째 이 항목은 먼저 한번 볼게요. 초기에 공백 상태인 것을 front하고 rear하고 둘 다 영 값으로 넣어주는 것으로 초기 공백 상태를 표시하자라는 거예요. 그럼 요 마지막 부분은 어, 저 위에는 full, full 조건을, 아, empty 조건을 얘기하는 것이고, 요 부분은 full 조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조금 이따가 얘기하기로 하고, 먼저 이 두 번째 항목을 봅시다. 인덱스가 전진하는 데 있어서 지금 어, 배열의 배열의 원소 개수 max를 삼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세 개짜리 배열을 어, 뺑뺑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원형으로 어, 그렸을 때 어, 우리 머릿속에 논리적인 구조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여기 영 번 인덱스, 일 번 인덱스, 이 번 인덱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인덱스가 여기 보시면 어, 처음, 처음에 영 번 인덱스였다. front건 rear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front의 경우에는 삭제했을 때, rear의 경우에는 삽입했을 때 한 칸 다음 칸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영에서 다음 칸으로 이동할 때는 일로 이동하면 돼요. 일에서 다음 칸은 이로 이동하면 돼요. 그런데 이에서 다음 칸은 영으로 이동하면 되죠. 이렇게 할 때 이거를 그냥 조건문으로 if 어, front가 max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front equal front 플러스 일. 그렇지 않으면, 즉 max 마이너스 일보다 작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max 마이너스 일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즉 이라는 얘기예요. 가, 가장 큰 값 else 영, else front equal 영 이렇게 써도 되겠죠. 한번 써볼게요. Front 값을 전진하는 겁니다. If front가 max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front를 그냥 하나 증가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Else 그렇지 않다. Front가 마지막 자리다. 그러면 front를 다시 영으로 보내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것은 mod라는 연산자를 모를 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우리는 mod 연산자를 아니까 아, mod 삼 하면은 자, 어떤 숫자가 영이었어요. 그런데 어, 그 숫자 플러스 일 mod 삼 합니다. 그러면 일 되고 그 다음에 이 되겠죠. 이에다가 어, 플러스 일 mod 삼 합니다. 그러면은 삼, 삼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영으로 되돌아가겠죠. 그 다음부터는 영에서부터는 다시 일 이런 식으로 뺑뺑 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하고 똑같은 식은 뭐냐 하면 front equal front 플러스 일 mod 삼이에요. 되었죠? 예, 여기 이 mod 요 표시만 어, 그대로 C 언어에서 mod 연산자이죠. 요것도 요렇게. 예, 그래서 일반 큐, 순차 큐에서는 rear equal rear 플러스 일, front equal front, front 플러스 일로서 전진하면 됐었지만 원형 큐에선 front와 rear가 모두 다 어, 플러스 일 한 값 mod n, 플러스 일 한 값 mod n으로서 전진을 시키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좋은 힌트였죠. 그래서 front 값과 rear 값 둘 다 인덱스 값이기 때문에 이 둘을 전진시키는 데는 mod 연산자를 쓰십시오 하는 것이 어, 힌트입니다. 다음을 봅시다. 다음은 full 체크, full 조건을 체크하는 데 대한 사항이에요. 봅시다. 처음에 둘 다 영으로 해놨어요. 여기 초기 공백 상태를 둘 다 영으로 해놨죠. 그러면 front도 front도 요걸 가리키고 rear도 요걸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상태가 empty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다 세 개를 차례대로 채워볼게요. 그러면 하나 채우면 rear가 다음으로 옮겨가면서 여기 어, 하나가 채워지죠. 여기가 rear. 하나 더 채워요. 여기다 이백이라고 채우면서 rear가 이제 이걸 가리킵니다. 하나 더 채울 수 있죠? 한 칸이 더 비었잖아요. 그러면 어, rear가 이번에는 다시 여기를 가리키면서 세 번째 값을 넣었습니다. 그럼 여기 세 개의 원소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데 세 개 다 채웠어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나요? Rear는 한 바퀴 뺑 돌아서 다, 그 자리로 다시 되돌아왔죠. Front는 아직 계속 그 자리를 가리키고 있죠. 그럼 처음에 출발했을 때도 front하고 rear가 똑같이 같이 두 개가 같이 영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한 바퀴 뺑 돌아서 다 채우고 난 다음에도 역시 두 개가 똑같이 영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front rear 값만 가지고 이게 empty인지 full인지 체크를 할 수 없게 되죠. 그럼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어떤 방법을 쓸 수 있냐 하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쓸 수 있어요. 한 가지는 똑같이 front equal rear가 된다고 해도 어, front equal rear일 경우에 별도의 변수 하나를 두는 겁니다. 뭐 empty라는 변수를. 그러면 이 두 개가 똑같다라고 하면 이 변수를 봐요. 그래서 empty가 영이면 false죠. empty가 영이면 full이다. empty가 일이면 empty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별도의 변수 하나를 운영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한 바퀴 뺑 돌아올 때 어, 여기에 준비된 원소의 개수보다 하나 적게까지만 채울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즉 여기 지금 원소가 세 개 들어갈 자리가 준비되어 있죠. 그렇지만 원소를 두 개까지만 채우는 겁니다. 여기 백 넣고 이백 넣었잖아요. 그럼 아직 한 자리는 비어 있죠. 이 상태를 full이라고 인식하게 하는 겁니다. Full이라고 인식한다라는 거는 어, rear가 한 바퀴 돌아와서 지금 rear가 여길 가리키고 있는 상태죠. Front는 여길 가리키는 상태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rear 다음 자리가 front다. 이 상태가 full인 거예요. 그럼 요 말을 어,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Rear 다음 자리 요거죠? Rear 플러스 일 mod n이 rear 다음 자리잖아요. 그것이 front하고 같다. 그러면 그것이 어, full 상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별도의 변수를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단순하죠. 그 대신에 뭘 잃어버렸죠?
저장할 수 있는 원소의 개수를 한 개 잃어버렸죠. 그래서 두 개 중에 어느 걸 택해도 되지만 대부분의 교재에서 두 번째 방법을 택하고 있어요. 별도의 변수를 운영하는 대신에 어, max 개의 원소 자리를 준비해 놓고 max 마이너스 일 개까지만 채우는 방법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아, 말씀드릴게요. 초기에 공백 상태로 front하고 rear를 어, 영으로 해뒀어요. 그럼 초기라는 거 빼고 그냥 공백 상태, empty 상태는 뭘로 체크할 수 있나요? Front하고 rear가 같다. 그러면 empty인 거죠? 예, 맞아요. empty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 초기 공백 상태로서 둘 다 영으로 놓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초기의 공백 상태로서 여기다가 이를 넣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즉 요것이 요것이 영에서 어, max 마이너스 일까지 사이 중에 어떤 숫자여도 아무 상관없는 것이죠. 원형 큐여서 어차피 뺑뺑 돌 거예요. 아무 상관없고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 무엇이냐 하면 front하고 rear 값을 같은 자리에다가 두면 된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영을 둔다라는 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초기에 공백 상태로 만들어 놓는다라는 것이고 공백 상태로 만든다는 것은 두 개의 값을 어, 같은 값으로 유지하기만 하면 그 숫자가 무엇이건 영에서 max 마이너스 일 사이라면 무엇이건 상관없겠다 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을 기반으로 어, 실제로 운용되는 부분을 한번 어, 들어가서 볼게요. 자, 그럼 실제 운용되는 그림을 한번 봅시다. 네 칸짜리예요. 크기가 사인 원형 큐에 원소를 삽입 삭제했을 때 어, 어디 어디에 유효한 원소들이 들어가며 front와 rear 값은 어떻게 되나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잘 보시면 됩니다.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어, 공백 큐를 생성했을 때 front rear가 다 영 번지, 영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 하나가 삽입되죠. B가 삽입되는데 그럼 삽입된다라는 아 A가 삽입이죠. 어디 어디 갔죠? 네, 여기 어, A가 삽입됩니다. 아, A가 삽입된다라는 건 A가 영 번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 Rear 다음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A가 일 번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rear는 일 번을 가리키게 돼요. 다음에 어, B를 삽입합니다. 그러면 B는 여기 이 번 자리에 들어가고 rear는 B를 가리키게 돼요.
아, 이 번을 가리키게 돼요. 다음 A를 삭제합니다. 삭제, 이거는 어, 삭제를 했을 때 A가 나오는 거지 A를 삭제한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죠. 삭제합니다. 그럼 프론트가 한 자리 이쪽으로 가고 어, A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현재 유효한 원소는 B 하나밖에 없어요. 다음 C가 삽입됩니다. 그럼 C는 rear 다음 자리인 삼 번 자리에 들어가게 돼요. rear는 삼으로 이사 가고요. 다음에 한 번 더, 하나 더 삽입할 수 있죠. 왜냐? 지금 현재 유효한 원소는 한 개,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원소 세 개까지 넣을 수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D를 삽입합니다. 그럼 D는 어, rear가 삼 번에 있었기 때문에 영 번 자리에 삽입이 되고 rear는 영 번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full 상태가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E를 삽입한다고 해봅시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코딩이랑 관련해서. 그런데 full일 때는 full일 때는 들어왔을 때 프로그램을 exit 시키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오류 메시지만 출력하고 무시하는 하는 식으로 코딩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육 번 상태에서 E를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enqueue, 즉 queue에다가 원소 삽입하는 함수로 들어가겠죠. E를 삽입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full 체크를 해보니까 full이다 라고 나와서 거부당하겠죠. 그래서 E는 들어가지 못하고 queue는 기존의 모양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럼 육 번 같은 상태를 제가 그려드리고 여기에 E를 삽입했습니다. 삽입한 이후에 유효한 원소들의 원소들을 어, dequeue 될 때의 순서대로 적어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쓰세요? B, C, D 이렇게 쓰십니다. 왜냐하면 dequeue 될 때의 순서라는 건 queue에서 삭제되는 순서대로 쓰라는 얘기예요. 오래된 원소 순서대로 오래된 거 먼저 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B, C, D 꼭 이 순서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 전혀 보이지 않고 그냥 요, 이 그림만 딸랑 보여줬을 때, 이 그림만 딸랑 보여줬을 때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헷갈리라고 여기에도 어, A라고 제가 써놓을 겁니다. 지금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어, A라고 다 써놨어요. A, B, C, D 이렇게 원소가 들어있다고 하고 rear 값은 영이고 front 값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일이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유효, 유효한 원소를 어, dequeue 되는 순서대로 어, 써주세요 라고 하면 역시 여러분들은 그냥 B, C, D라고 쓰실 수 있죠.
왜냐? rear는 rear는 삽입되면서 전진하는 인덱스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왔단 얘기고, front는 삭제하면서 전진하는 인덱스죠. 그리고 rear 자리에는 유효한 원소가 있어요. Front 자리에는 유효한 원소가 없어요 라는 것을 알아요. 그렇다면 이 큐가 지금 B, C, D 순서로 입력이 되어서 이 상태가 되었다라는 걸 유추하실 수가 있겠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드린다면 어, B, C, D다 이렇게 뽑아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원형 큐에 대한 원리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코딩으로 들어갑니다. 어, 어떻게 구현해야 될지 어, 대략 머릿속에 자리를 잡았을 거예요. 그럼 순차 큐, 이번, 요 전에, 바로 전에 구현한 내용이 순차 큐이고 지금 구현할 내용이 원형 큐라고 부릅니다. 원형 큐, 영어로 circular queue라고 부르기 때문에 요 앞에 C라는 글자를 이렇게 넣었어요. 어, circular queue size라는 뜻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이지는 않아요. 보통 define하는 상수는 이름을 전체 다 대문자로 씁니다. 그래서 전체 다 대문자로 쓰는 방식을 택하면 단어가 어디서 끊어지는지 표시를 할 방법이 underbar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underbar로 쓰게 됩니다. 어, 여기서는 예외적으로 맨 앞에다 small c를 붙여서 CQ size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 어, full이 되, 어, 네 개를 다 채우고 여기선 세 개까지밖에 못 채우죠. 세 개를 다 채우고도 적절한 시점에 계속 삭제하면서 나아간다면 계속 삽입이 된다라는 거를 보여줘야지 원형 큐의 이점을 살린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 결과를 한번 봅시다. 어, circular queue에다가 A, B, C를 차례대로 삽입한 거예요. A, B, C 이렇게 들어가서 어, peek를 여기서 한번 해봅니다. 그럼 가장 오래된 A가 다음 나갈 차례라고 어, peek item으로 나와요. 다음엔 어, 삭제를 세 개를 합니다. 그럼 A, B, C가 다 나가고 빈 큐가 되었죠. 이 상태에서 다시 디이를 삽입합니다. 지금 삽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루어지는데 적절히 삭제를 해가면서 삽입을 하기 때문에 지금 네 개까지밖에 삽입할 수 없는 큐인데 다시 버퍼라는 말이 나오죠. 버퍼에는 네 개까지밖에 담을 수가 없는데 삽입이 다섯 번까지 무사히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형 큐를 만든 의미가 어, 여기서 의미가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다섯 번째 삽입까지 어, 무사히 잘 맞춰서 이라는 내용이 들어갔다라는 걸 확인하면 그럼 이제 아, 이게 원형 큐로 잘 도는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큐를 어, 배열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배열 하나, 그 다음에 인덱스 값으로서 front 하나, queue 하나 이렇게 세 개의 변수를 어, 구조체로 묶으면 그것이 큐 전체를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게 어, 원형 큐에서도 똑같나요? 즉 여기 이 부분이 순차 큐하고 원형 큐하고 같아야 되나요? 달라져야 되나요? 생각해 봅시다. 이 부분이 달라질 이유는 없겠죠. 순차 큐하고 똑같으면 됩니다. 다만 이거를 운영하는 방식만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원형 큐에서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어떨까요? 큐를 생성한다. 아까 본 함수죠. create queue 안에서 지금 queue 포인터를 리턴하기 때문에 어, 포인터 타입에다가 malloc 받아서 거기다가 빈 큐라는 표시로 인덱스 값을 어찌어찌 세팅을 한 다음에 그곳을 그 할당받은 malloc 받은 메모리 포인터를 넘겨주면 된다 이런 거였어요. 그러면 메모리 할당 받는 것까지 똑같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큐가 비었다는 표시로 어떻게 하면 돼요? 이 타입 안에 이 front하고 rear라는 값에다가 뭘 넣으면 된다고요? 영을 넣으면 된다고 했는데 거기에서 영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같은 값을 front하고 rear에다 넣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같은 값이라고 백, 백 이렇게 넣으면 안 되겠죠. 왜 안 되죠? 영에서부터 사 마이너스 일까지 값 중에 하나를 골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empty인지 empty라면 return true 일, 아니라면 return false 영 이렇게 반환하면 됩니다. full인지 똑같이 그렇게 반환하면 돼요. empty인지 검사는 뭘로 할 수 있다 그랬죠? 두 개가 같다. 어떤 두 개가? front 값하고 rear 값이 같으면 empty라는 걸 안다고 했죠. 네, 그러면 어, 그렇게 작성하면 되겠어요. empty일 때 자, front 값하고 rear 값이 같으면 그게 empty다. return 일. 그리고 그때 뭐 추가적으로 어떤 출력을 내주던가 아니면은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exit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 해서 프로그램을 멈추게 해주던가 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exit 일은 좋은 방법이 아니, 아니라고 했어요.
is full이라는 거는 full인 경우에 return 일, 아닌 경우에는 return 영 되도록 하면 됩니다. full이라는 건 어떤 거, 경우 full이라고 알 수 있다고요? 내용을 채워가면서 전진하는 게 rear죠. Rear가 내용을 채워가면서 한 바퀴 쭉 돌았어요. 근데 가다 보니 rear가 바로 다음 자리에 front가 있는 걸 알았어요. 그때가 full이다. 그리고 원소 개수로는 max 개수 마이너스 한 개 어, 들어있는 상태다. 그러면 rear 다음 자리를 엿보는 거죠. 이렇게 rear 다음 자리의 인덱스를 계산만 해요. Rear를 넘기지는 말고 이거를 이 값을 계산해서 rear에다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집어넣지 말고 계산만 해봐요. 그래서 그 계산된 값이 front인지 어, 두 개를 비교해봐요. 두 개가 같다. 내 바로 뒤에 front가 있다. 그러면 그것이 full인 거죠. 네, 그래서 어, rear 바로 다음 자리에 front가 있나 검사해서 그럴 경우에 return 일 이렇게 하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외 처리는 어, 제가 시험 같은 걸 본다면 정확하게 주어질 드릴 수도 있고 예외 처리는 어떻게 하세요 라고 드릴 수도 있고 어, 안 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럴 땐 그냥 적절히 하시면 되고 다만 어, full인지 아닌지 체크는 그 enqueue 할 때는 full인지 체크, 어, dequeue 할 때는 empty인지 체크하는 부분은 꼭 있어야 되겠죠. 네, 예외 처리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원형 큐 부분을 반 구현상에서는 구현상에서는 지금 반보다 조금 못하게 진도를 나갔는데요. 오분의 이잖아요. 예, 진도를 나갔는데 어, 여기까지로 이번 저 주차를 마감을 하고요. 이 소스의 맨 앞부분부터 조금 어, 같이 되돌아보게 하면서 이 이후 부분까지 쭉 이어지는 소스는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큐에 대해서는 원리까지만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으로 이번 주를 마칠게요.